예? 근데 나쁜 사람이 좋은 사람 만나기 쉽냐고. 나쁜 사람이 아는 게 다 나쁜 사람이지. 노름하고 술 먹고 싸우고 훔치고 살인, 강도, 강간, 방화, 약탈, 사기. 그런 사람들이 좋은 에너지가 나오냐고. 또 주변에 좋은 사람에서 그런 일을 하냐고. 나쁜 사람하고 어울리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훈습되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나쁜 사람한테 는 나쁜 에너지들이 나오니까 옛날부터 그래서 백로야 까마귀인데 가질 말하고 아니 같이 물들을까 봐. 착한 사람 참 사람이 있는 거예요. 착하다 착하다 착한 사람은 스님들이 착하고 그래도 내 스님이라도 돈 달라 그러고 뭐 하라 그러고 방편하라 그러고 뭐 한 건 그건 아니지. 스님들은 아무 조건 없이 진짜 자비로 그런 거지 돈이 먼저 앞뒤로 가는 건 운용하려고 그러는 거고 하기 때문에 그건 내가 볼 때는 아니라고 해요. 선사들이나 선승들이나 유식을 하거나 이렇게 구사론하는 이런 그 뜻 있는 스님은 지자는 무언이라고 병 고치다 말을 하지도 않고 아는 척 하지도 않고 그냥 항상 좋은 염력, 좋은 생각 닦은 것만큼 수철에 보내주고 많은 거지. 그걸 뭐 대가를 바라고 뭐 기도비를 받고 그런 건 거래지요. 그건 능력 없는 사람일수록 빈소리가 유월하다고 그런 쪽으로 얘기하고 뭐 손으로 카이로프랙틱이라고 만진다라고 뭐 염력을 보인다라고 동작을 취하고 뭐 다 소용없습니다. 내가 그런 사람들 들어봤지. 그리고 탁 들으면 그거 탁해. 뭐 정기신 어떻고 다 소용없어. 한 생각이 일어나면 일체가 필요한 거고 한 생각이 쉬면 일체가 필요 없는데 모든 건 마음 잘 쓰고 깨끗하고 그래서 자기가 아플 때일수록 착한 사람을 만나고 착한 사람의 염력을 받고 그 염력을 주고받는 게 병문 아니요. 탁한 사람을 초청하는 게 아니요. 병원에 있을 때 맑은 사람. 그 맑은 사람 한 사람은 안 가지. 시간도 없고 바쁘고 그런데 뭐 병치레로 뭐 여기저기 다녀. 다 출가하고 결제 땐 도 닦아야 되고 항상 하는 거지. 그러니까 진짜는 안 가는데 그 서로 이해관계 때문에 가는 거 아니에요, 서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신도는 많은데 아픈 사람은 여기저기 있다면 매일같이 거기 좀 평생 그게 옳은 거냐고. 큰 눈으로 봐야지. 삼계도사 사생자부 시아보사 서가며 부처 제자라면 더 크게 에너지를 모아갖고 더 큰 일로 쓰면서 자태일치 성불도 사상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내 말이 맞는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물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져야 바다에 얼마나 받겠어. 그러니까 쓸모가 없어. 그러나 일주일을 봐도 봐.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진 걸 엄청나요. 그냥 한독이 될 거야. 한독. 독이. 그것처럼 조금 닦아갖고 조금 써먹는 거는 물방울 갖고 모아가지고 조금 조금 모아갖고 한 컵 먹고 또 한 컵 손 씻고 하겠다는 거 똑같은 거고, 크게 도로를 닦는 사람은 대도는 무문이라 에너지를 계속 모으는 거야. 모으고 우선 자기 건강해야 돼. 자기가 건강해야 남한테 수천을 끼지. 스님이 아파갖고 연실 그냥 눈은 안 대하고 그냥 손은 부들부들 떨리고 입은 그 말은 잘 못하고 그냥 뭐 다 여기저기 부스러지고 그냥 뒤고 헐고 그냥 뭐 반은 환자가 돼갖고 콜콜콜콜 한 사람이 무슨 뭐 남을 갖다 염력을 보내주고 좋은 파동과 파장을 보낼 수가 있겠냔 말이요. 그 싱싱하고 힘 넘치고 건강할 때, 그럴 때 이제 도를 닦는 고승들은 안 오더라도 말만 해도 대화를 나눠도 극미들이 쫙 눈에 보면 리모컨처럼 전선줄타가 다 가는 거야. 부산, 대구, 서울 할 것 없어. 미국이고 뭐 한국이 아프리카고 생각하면 관하면 다 통하는 거야. 이게 우주 법계의 극미의 실크로드처럼 극미의 로드길이 있는 거야. 다. 이걸 믿는 거예요. 얼굴 마주본다 그래서 뭐 더 낫겠어요? 근데 다만 이 제일 중요한 건 서로들 친한 사람들끼리는 사랑의 파장이 나갑니다. 그게 서로가 교류가 되다가 하나가 딱 크로스해서 그 사랑의 염력 안 받겠다면 이게 별거요, 이혼이요, 이별이요, 그러면서 거리를 끊는 거란 말이에요. 나 도저히 안 맞겠다. 그래서 요새 요런 말이 있어요. 학력 좋고 집안 좋고 돈 많은 것보다 성격이 좋아야 된다. 성격을 1순위로 봐야 된다. 근데 그거는 배부른 사람이 하는 거고, 축구 배고픈 사람은 돈 많은 게 제일 좋지. 일단 나중에 한번 이혼하든 말든. 그다음에 건강하고, 그러니까 건강해야 또 건전한 생각을 가져요. 그러니까 다 필요한 거야. 근데 전생인연이 와서 만나거든요. 전전생 인연이, 십생전이. 그래 모른단 말이에요. 사람은 절대로 몰라요. 그걸 겪어보지 않으면 그 사람에 대해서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아, 이게 파장의 법칙이라는 게 있구나. 나쁜 병을 걸리면 빨리 원기회복을 해야 되고, 염불이 그래서 좋은 거예요. 염불 같은 거라든지 참선은 더 좋고, 그래서 골똘히 에너지를 모으자. 난 태어나기 전에 무엇이었고 내가 죽은다면 어디로 가는가. 죽을 장소도 모르고 죽을 날짜도 모르고 죽은 다음에 난 과연 무엇인가. 이 눈에 띄는 우리 집에 있는 모든 것, 내 눈에 띄는 내 재산, 모든 가족은 나나의 헤이스 kiss me goodbye, 뽀뽀 한번 헤어지자 한 것처럼 사바세계 이제 끝난다. 나는 이제 다시 중음의 세계, 미묘신의 세계, 영가의 세계로 간다. 그 무엇이 삶이었고 무엇이 죽음이었냐. 참, 육체는 별게 아니에요. 한 줌의 줌이 흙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 몸 전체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고친다는 이 파동의학이라는 건, 그래서 제가 그 극미 파동의학은 몸 전체를 건강하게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거야. 한 부분을 고치는 게 아니야. 뭐 간이 나쁜 간만 고치는 게 아니야. 에너지를 온몸의 세포를 갖다가 길가 일본말로 영어로 체인지, 우리 유식 이건 전신득지, 식을 바꿔버린 거야. 에너지를, 체질을 바꿔버린 거야. 신심 있는 체질, 신심 있는 세포로. 오직 부처님, 삼계도사 사생자부 시아본사 석가모니 부처님, 안진하사 부처님, 저는 오늘까지 산 것도 감사합니다. 부처님이시여. 사람은 너무 쉽게 죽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꼭 병으로만 죽는 게 아닙니다. 사건 사고로도 죽습니다. 다 뒤로 한번 넘어졌는데도 목욕탕 가다가 넘어졌는데도 못 일어나 죽는 사람도 있고, 그다음 너무 좋아서 떡 먹다가 체해서 죽는 사람도 있고, 참 고통을 겪고 죽는 사람 있고 자살해 죽는 사람도 있고 그 한 생각 사이 지 몸을 버리는 게 너무 많고 고속도로 그냥 맑은 날 놀러 가다 음주운전 졸음운전 차하고 딱 부딪혀갖고 죽는 수도 있고 사돈 남말한 것처럼 했지만 본인이 그렇게 죽었다면 아찔한데 나는 아직까지 이런 일 없이 잘 사는 게 부처님 덕입니다. 몸이 조금은 아프지만은 부처님 이 정도면 아직 쓸만합니다. 제가 신심이 좀 더 있어서 5분 참선이라도 꾸준히 하고 제가 5분 염불이라도 하고 제가 꼭 5분이라도 삼보를 생각하는 걸 잊지 않고 항상 부처님을 잊지 않는 사람이 되게 주십시오. 지금까지는 저는 너무 나약하게 살았습니다. 이런 마음이 이게 기도요. 기도란 건 뭐예요? 항상 우선 자기부터 기도하는 거야. 뭐 주제 넘게 지가 뭐 자기 코가 석자인데 남 기도해 준다 뭐 한다 뭐 자기 건강. 자기가 건강해야 에너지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자기가 글씨를 몰라. 영어를 몰라. 아니 자기 아무것도 모르면서 남 가르치겠다고 웃기는 거 아니야. 남 부러워해도 웃기는 거고 부러워할 시간에 자기 실속을 차려야지. 그 실속 차리는 게 불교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착하기만 했지, 예? 현실 사는 걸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염력은 여러분들이 극미인데 염력이 다 극미야, 극미. 텔레파시라는 건 그 사람의 에너지에서 내보낸 수출하는 걸 DNA고 죽은 다음에는 미묘신이라는 거예요. 아주 그 미묘신을 중음신이라고. 중음신을 갖다가 영가의 몸이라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들이 영가로 입학하면 날아다닌단 말이에요. 그러면 땅이 필요 없고 집이 필요 없어. 잠이 필요 없어. 뇌가 없는데 무슨 잠을 자, 영가가. 그러니까 24시간 똑같이 있는 건데 사람은 자기 기준으로 해서 영가는 밤에 움직이고 귀신은 밤에 움직이고 낮에 한다. 아니요. 그것도 먹으려고 하던 습이 있어서 제사를 얻어 먹으려고 그러고 어디 가서 기웃기웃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냄새로 먹고 눈으로 먹고 생각으로 먹기 때문에 에너지를 할 데가 없나 해갖고서 에너지를 먹고 다니는데 식당 같은 데 가서 냄새 맡고 운간 못해요. 그 귀신이 있어요. 이거 지키는 식당 같은 데도 참기름집도 마찬가지고 술집도 마찬가지고 어디 다 임자가 있어 어디고. 그래서 자기가 나무 밑에 갔으면 왜 넌 우리가 몇 명 지금 있는데 우리 있기도 안 돼. 너 절로 가라고. 그 떠돌아다니는 거야. 그러다 보면 배는 고프지 먹을 거 없는데 제일 많이 모이는 게 직관 귀신이라고 똑똑한데 똥 떨어질 때 응 하고 쌀 때 요새는 자변귀지만은 그 순간에 그 에너지를 몰려고 변속관 귀신이 제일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변속관 함부로 옮기면 동티 난다 그러고 사건 사고 난다 해서 가기 전에 뭐 손 없는 날 그것도 빌리고 뭐 옛날에 길 없는 길을 하고 했단 말이에요. 못 하다 막는 것도 마찬가지야. 귀신이 싫어할까 봐 미묘신이 중음신이 영가가 터줏대감이 그 터줏대감은 건 집착을 하고 그 터에 있는 걸 터줏대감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10대를 갖다 그 집에 살았어. 한옥에서. 그러다 죽었어. 후손이 부도가 나가 그걸 팔았어. 그래갖고서 있으면 후손이 팔아먹어서 10대 있던 걸쳐간 영가들이 얼마나 미묘신들이 해탈이 안 됐다고 쳤을 때 윤회하지 않았다면 근데 그게 갑자기 누가 기독교인이 들어오거나 이거 뭐 터가 별관이냐고 하면 거기서 손자수가 나는 거야. 그게 터의 원리야. 왜냐면 지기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있잖아. 그 집착으로 갖고 있잖아. 자기 살던 데가 있잖아요. 그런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해야 되고 그 염력을 한 순간에 우주시고 어디로 다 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상대방하고 싸우질 말아야 돼. 미운 염력을 받으면 안 돼요, 일이. 똑같은 콩나물을 길러도 미운 콩나물은 물을 줘도 덜 자라고요. 물을 주면서 잘 자란다, 넌 잘생겼다, 황금빛이다, 아유 이쁘다, 어쩌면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아유 I love you, 아유 참참참참. 그래서 이렇게 아주 좋다, 그냥 자비다, 염불도 들려줄게, 오늘따라 딱 한마디 염불 딱 들어줄게, 탁 하면서 다른 건 필요 없다, 오늘은 마하반야 바라밀다다, 딱 한마디라든지 석가모니다, 석가모니, 석가모니, 석가모니 물이다, 오늘은 지장보살이다 하면 사랑만 통해 있는 그 콩나물이 더 빨리 쭉쭉 자란다는 거예요. 식물도 아리아식이 있어. 나무, 모든 동물도 있고 나무도 있고, 먹는 채소도 있고 다 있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그 텔레파시로 다 이 염력이 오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말을 자유자재로 잘하는 것은 사람밖에 없어. 동물 그렇게 언어 전달 못해. 사람만이 부처님이 또 이 사바세계에서 다 말을 언어 구사를 갖다 살려주세요 해서 그 주어라든지 접속사, 형용사, 동용사, 동사 뭐 해갖고 쭉 만들고 한 건 다 사람만 있는 거야. 살자를 붙여서 얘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글의 그 힘, 말의 힘, 기가 막힌 거죠, 그게. 그래서 글을 담당하는 신은 주서신이라고 있어. 주서신. 주인 주자에다가 글서자, 주서신이 문서를 담당합니다. 그 주서신을 무시하면 안 돼요. 나쁜 기록을 안고 죽으면 죽은 후에도 그 주서신한테 걸려갖고 그건 안 돼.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좋은 기록을 남기는 것. 항상 부처님 제자로서 좋은 기록. 주서신이 있다는 거. 주산신만 있는 게 아니라 주풍신, 주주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산신만 있고 이런 게 아니에요. 주서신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통장에 봐요. 대출받아요. 문서로 하죠. 그걸 암만 3,000배하고 3만 배 한다 그래서 문서로 대출받아도 안 갚은 게 그대로 있지. 그 빚이 뭐 죽었다고 없어져요. 문서 그대로 있는 거지. 갚은 기록이 있어야 되는 거지. 결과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그 기록을 여러분들 나쁜 기록을 남기지 말고 살다가 죽어야 돼. 그래서 병원 한번 들어가서 병원에 병명 같은 거 나쁜 거 남기지도 말고 또 뭐 누구한테 꼬갖고 돈 띄어먹지도 말고 외상값도 죽기 전에 다 가려야 돼. 공짜가 어디가 있어 이 세상에. 다 좋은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나는 강조하고 싶은 것이 그겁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사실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하면 어떻게 들을지 모르지만은 지혜라는 건요, 옛날 사람 더 지혜가 있어. 옛날에 남미 마야인이라고 했어. 마야인들은 1년을 갖다가 음력 28일을 계산했어. 1년을 음력으로 쳐서 28일로만 계산해서 13개월로 만들었어. 기가 막히게 또 정확해요. 왜 음력으로 하냐면 여자들은 달의 영향을 받습니다. 여자들은 아기를 배잖아요. 그리고 모든 건 달의 영향을 받아. 그러니까 정확하게 280일이면 나오거든요. 10달이면. 양력이 10달이 아니란 말이에요. 양력으로는 9개월 한 20일 이렇게밖에 안 돼. 그러니까 10개월은 딱 나와. 만삭에서 정상적으로 나왔을 때, 조산이 아닐 때. 그러니까 이 남미의 마야인들은 1년을, 그러니까 벌써 1000년 전 얘기들이야. 1년을 28일로 했고 계산해서 13개월로 1년을 쳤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7월 26일이 새해이고 설날이야. 이 사람들 사고방식, 우린 뭐 1월 1일이라 이건 서양의 법이 들어온 거고 또 뭐 음력을 억지로 계산해서 설날이지만 우주의 이 에너지의 법칙 돌아가는 걸 보면 마야인들은 1년을 28일을 한 달을 28일로 13개월을 하고 7월 26일을 새해 설날이었어. 그걸 기점으로 해서 바꾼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1년 365일을 28일로 나누면 하루가 남아. 그 하루가 묘하게 남는 날이 있어. 하루가. 그 공짜로 그날은 쉬는 날이야. 그날은 기도하는 날이야. 우주에서 기도하라 하고 천지신명과 자연과 다 참 기가 막힌 계산법이. 이게 이런 법이 지금 기독교 문화에 밀려가고 다 없어졌잖아요, 사실은. 그래 참 안타까운 게 많은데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일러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극리도 중요하지만 현실적으로 살아야 되잖아. 살려면은 별의별 사람이 다 있어. 근데 내가 간단하게 나중에 이해할 거야. 다 오늘 뭐 맛배기로 뭐 어려운 불교 얘기, 유식 얘기, 구사론 얘기, 극리 얘기, 미묘신 얘기만 듣는 게 아니고 딱 하면 크게 사람의 유형은 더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는데 오늘 가르친 건 거미형이라는 사람이 있어. 거미형. 첫 번째 거미형이라는 건 거미처럼 가족과 주변 사람들과 친밀한 관계를 중요시여겨. 하지만 대중들하고 대인관계는 우습게 여기고 자기 새끼밖에 몰라. 자기 가족 위에는 몰라. 삼촌, 이모, 고모, 가족을 중심으로만 사회를 생각해. 이 사람들은 거미형이라 그래요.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남과 남을 연대해서 더 넓은 세계의 정보도 알고 유대를 맺고 울고 웃는 인생세에 살아야지 거미형은 성공을 못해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꿀벌형이 있어. 꿀벌형. 꿀벌처럼 많은 사람들하고 폭넓은 인간관계를 해서 항상 형성하며 강한 친화력이 있는데 다른 사람을 계산적으로 실리적으로 이익이 되면 붙고 이익이 하면 안 되고 떨어지고 그래요. 이거는 꿀벌형이라서 사람을 외적으로 많이 새겨. 가족보다도. 발은 넓어. 근데 이익이 안 되면 다 끊어버려. 계산적으로 나는 거야. 그 다음에 고슴도치형이 있어. 이거는 외톨이야. 가족도 필요 없어. 다 내가 최고야. 혼자 스마트폰 보면서 혼자 텔레비 보면서 혼자 편하면 되고 얼어 죽든 말든 아무 상관없어. 모든 건 부정적으로 보고 저것도 틀리고 저것도 틀리고 저것도 틀리고 다 틀리고 또 말 한마디 걸면 쌀쌀맞게 대하고 친구도 동창도 없어. 고독을 씹으면서.
이게 세 번째예요. 네 번째가 사슴형이야. 이게 불자들은 사슴이 됩니다. 사슴은 집단을 이루며 살아. 단체 생활을 해. 사슴들은. 사슴은 먹이를 발견하면 소리를 내서 사슴 무리를 다 모아서 같이 노나 먹어. 와. 그러니까 대인관계가 좋고 가족관계도 좋고 어려운 사람도 돕고 또 절에 시주도 잘하고 스님들한테도 잘하고 외톨이가 아니야. 성격이 무난하고 사슴형. 먹을 게 생겼다. 같이 먹자. 그래서 콩 한 쪽도 반씩 나눠 먹는다. 그래서 모든 건 동업중생이 그러니까 우리가 사슴형으로 성격을 바꾸는 것이 유식이요. 이것이 우리 부처님의 가르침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미형은 잘못된 건 아니지만은 아이 가족만 알아갖고 무슨 발전 있어. 예를 들어 현담스님이 아니 예를 들어 내가 5대 6대를 향해서 나 다니잖아. 내가 뭐 오라고 안 해도 가고 해서 내가 뭐 인도를 16번 갔다 오고 뭐 미국을 11번을 갔다 오고 일본 뭐 중국 뭐 중국의 5대 3부터 실크로드부터 해서 아예 그냥 안 간 데가 어디 있어. 맘만 먹으면 그냥 이 나라 저 다 가지. 난 자유스럽게 살잖아요. 걸림없이. 내 아들 누가 봐요. 근데 이익이 되나 안 되나를 생각하는 거죠. 이제는. 그리고 보살들도 날 따라가 재미가 있고 하지. 아이 기도라고 그러지. 순수한 불자들끼리 모이는 건데 딴 데가 찬밥이야. 근데 어디 요새 안 가냐고 그러는데 당분간 내가 안 가죠. 왜냐면 나한테 개인적으로는 이익이 안 돼. 유식책도 만들어야 되고 기초유식 재밌게 만들게 되는데 생활 속에 유식을 만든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원고도 직접 쓴단 말이에요. 요새는. 그렇기 때문에 시간제가 없고, 그러니까 이해를 해주시라고 믿고, 그래서 다시 한번 거미형은 나쁜 건 아니지만 좀 사회 사슴형으로 바꿀 필요가 있다. 꿀벌형은 약간 요 사람은 사람 관계를 잘 맺는데 사기꾼 기질이 있어. 일은 잘하지만 많은 사람을 다 닮은 삼키고 쓰면 맺는 사람이야. 요런 사람하고 결혼해도 골아파요. 또 참 요거 성실한 것 같으면서도 아니고 아닌 것 같으면서 성실하고 착한 것 같으면서 나쁜 거, 향단이 같으면서도 춘향이 같고 춘향이 같으면서 향단이 같은 사람, 좋은 것 같은 아리까리한 사람을 꿀벌형이래요. 일은 열심히 해. 남 볼 때만, 안 볼 때는 안 해. 봉사도 생색날 때만 해. 그 다음에 고슴도치형은 이건 외톨이, 이건 업장 무거운 사람. 이건 진짜 문제. 국가에 대해서 민족에 대해서 뭐 아무 이익도 못 줘. 그냥 혼자 세금도 안 내. 그냥 외톨이, 불평불만. 그게 외로운 늑대라고 하고 서양에서는 자살폭탄 해버리고 나 혼자 죽기 어렵다 하고 그 범죄를 저지르잖아요. 그래서 주변에 고슴도치형을 갖다가 불자로 만들고 바꾸는데 사슴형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동체 대비한 마음으로 생각을 바꿔야 돼. 그게 어렵다는 거예요. 전생에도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걸 습이라는 거예요. 습. 습기가 종자된다고. 전생에도 자살해 죽던 사람은요, 자살해 죽어야 돼요.
그 습이 돼갖고, 참, 그 여유가 없는 거야 자기야. 그래서 우리가 그런 나쁜 종자를 조금 조금씩 하자. 그래 전생에도 술 먹고 담배 피던 사람들이 금생에도 술 먹고 담배 피지 뭐, 안 먹었던 사람이 피냐 말이요. 담배를 피냐고. 나는 술